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비오곤입니다. 어, 칠월 육일 화요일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남부지역으로 굉장히 많은, 예, 남부, 서남부 해안에 엄청난 그 폭우로 인해 가지고, 어, 피해가 막심한 것 같습니다. 자, 잘 극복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직 그 장마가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예, 만전에 준비를 하셔가지고, 예, 혹시 모를, 예, 그렇죠. 위험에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화요일에 인사드리고 있는 비오곤의 종가선 차트 영상인데요. 자, 오늘 지수를 보면은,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의 그 핵심주들 몇 주 찍어 보도록 하는데요. 어, 상단에 쭉 올려놓았던, 예, 종목들이 뭐 대부분 다 좋은 모습입니다. 자, 자, 그래서, 어, 조금 그 위에 네 종목을 보시면은, 예, 예, 앞서 찍었던 종목들 가운데서 앞에 느낌표가 다 붙어 있죠. 예, 뭐, 뭐 이렇게 느낌표를 하나씩 붙이고 있는데 얘네들을 위로 올려가지고 한번 네 종목을 쭉 세워놔 봤습니다. 자, 먼저 한번 차트를 한번 찍어볼까요? 월봉, 바이오니아. 자, 오늘의 그 주인공입니다. 좀 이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픈베이스 오늘은 좀 밀렸습니다만 차트 굉장히 좋고요. 생명선 띈 이후에. 자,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은 말할 것도 없고, 예, 엄청난, 예, 큰 사건이 벌어지고 있죠. 본 종목에서 신고가 오만 원이고요, 지금요. 자, 아진엑스텍도, 예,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진엑스텍. 예, 유명한 회사죠. 에스비씨, 뭐 컴퓨터 부품, 뭐 그렇죠. 어떤 뭐 공장이나 뭐 이런 데서 필요한, 예, 물건들을 만들죠. 컴퓨터, 뭐 이렇게 모터, 컨트롤러 같은 유닛들 컴퓨터 안에 내장해 가지고 외부에 뭐, 뭐 예를 들면 모터들을 정밀하게 컨트롤 해주는 뭐 그런 유닛 만드는 회사, 산업용 뭐, 어, 컴퓨터나 기계 만드는 회사죠. 전망이 굉장히 밝습니다. 드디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진엑스텍 좋고요. 뭐 아무튼 차트를 보니까 이 느낌표를, 예, 달 만한 이유들이 다 있네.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제일 상단에 올려놨던 티움바이오, 예, 좋습니다. 생명선 탄 이후에, 예, 뭔가 좋은 모습 예고하고 있고요. 압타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쟁쟁한 좋은 그림들이 계속해서 나오죠. 에스디팜 오늘 조금 밀렸습니다만, 예, 예, 좋고요. 이연제약 한번 보실까요? 이연제약 십삼 점 일삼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오늘.
자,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십만 원대 갈 것 같아요. 자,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생명선 점프 이후에 이연제약을 뭐 한두 달 전부터 찍어드리면서 아, 요런 패턴을 제가 이거 보자마자 더, 저도 늦게 발견을 했습니다만 메뉴를 올려놓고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을 찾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진이고요. 예, 굉장하죠. 그 다음에 뭐 위지윅 스튜디오 좋습니다. 보세요. 계속 날아갑니다. 톱니바퀴가 계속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로 하나 또 새로운 생뚱맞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저도 좀 사놨어요. 수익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네, 나이백도 좋고 솔본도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죠. 때가 와, 아, 온 것 같아요. 무르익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굉장히 좋은 찬스가 한번 나왔죠. 육천 원대 초중반에. 자, 아, 내려왔죠. 내려와서 뛰는 자리가 좋고, 밑에 오천 원대 생명선 원이 있고, 저 밑에 그 바로 밑에 사천오백 원대 생명선 이가 있습니다. 월봉으로 정렬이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종목으로 한국종합기술, 얘도 뭔가 눈여겨볼 만하고요. 제, 제노포커스 다시 진입할 수 있는 생명선 뛰는 자리가 한번 나왔고, 자, 아, 한국에는 뭐 카카오, 네이버, 뭐 씨젠도 있고, 뭐 셀트리온도 있고, 참 뭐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뭐 마르지 않는 샘물 같아요. 예, 참신한 아이디어와, 어, 젊은 혈기와 새로운 기술로 무장한 쟁쟁한 종목들이 계속 시장에 나옵니다. 자, 이 중에 과연 어떤 기업들이, 어, 꿈의 시총 오십 조, 백 조를 향해서, 어, 도전을 하느냐. 그렇죠. 셀트리온 제외하고, 셀트리온은 이미 뭐 대기업이 됐으니까 셀트리온, 그리고 이제 뭐 대기업 산하에, 어, 대기업 계열의 기업들 제외하고 그야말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그렇죠. 어, 연구실 벤처로, 실험실 벤처로 출발을 해서, 어, 처음부터 태생부터 그야말로 바이오 기업으로 출발을 해서, 어, 꿈의 시총 오십 조, 백 조, 지금 우리가 그 단계, 단계를 보고 있죠. 카카오 네이버가 그 행보를 가고 있죠. 카카오 네이버가 어어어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시총이 뭐 오십 조를 넘어가요. 자, 누구나 사용하는 컴퓨터 첫 화면에, 그렇죠? 아, 다음 카카오, 네이버, 예? 그 다음에 온 국민이 사용하는, 예, 플랫폼 메신저, 그렇죠? 자, 플랫폼 카카오. 자, 처음은 시작은 미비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어, 백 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가. 자, 그러면 예, 연구실 벤처, 실험실 벤처 중에서도 이런 기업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죠. 자, 대기업 계열사 제외하고, 자, 과연 그 주인공 누가 될까요? 한번, 예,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가 시장을 기웃거리면서 종목 분석을 해보는, 예, 예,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최고의, 그렇죠? 어, 뭐랄까요? 어, 즐거움이죠. 즐거움. 이 주식시장에, 에, 언제나 제삼자, 그렇죠. 주변인으로 머물러 있지만은, 에, 우리가 그러한 어떤, 에, 큰, 어, 장밋빛 전망을, 에, 늘 가지고 소유할 수 있다는 거. 어떻게 보면 이 시장 참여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에, 그렇죠, 즐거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바이오니아가 주인공입니다. 바이오니아는, 어, 제가, 어, 연구실 그 벤처로 출발을 했고, 얘도 사실상 이 코스닥에, 예, 특례를 받은, 예, 뭐 일 세대 기업입니다. 그렇죠. 기술력 하나만으로 시장에 진입이 허용된, 어, 말 그대로 연구실 벤처죠. 에, 그 중에서도 일 세대 기업이죠. 이 바이오니아. 자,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아, 자기 상장 고점, 월봉상 보면은 상장 고점이 만 한 삼천 원, 사천 원 되는 것 같아요. 자, 얼마 전에 만 오천 원대에서 뛰는 자리가 나왔죠. 이 마지막 매수 찬스 같아요. 요 자리요. 요거. 자, 그래서, 어, 그때부터 제가 이렇게, 예, 관심 두고 있는데, 자, 아직도 늦지 않은 것 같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본 종목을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선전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이 차트에서 뭔가 희망을 본다. 아, 뭐 하는 종목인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 홈페이지에 들어와 봤습니다. 예, 바이오니어 닷 씨오 닷 케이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이오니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바이오니어. <laughs> 자, 이름이, 예, 참, 예, 좋아요. 예, 바이오니어. 예, 일단 어감이 좋습니다. 그 영어 단어에 보면 앞에 P자로 바꾸면은 pioneer 이렇게 되죠. pioneer, 개척자. 그렇죠. 탐험, 탐험가 뭐 이런 거겠죠. 예, 그래서 그거 아마 그런 의미로 이렇게, 예, 한 것 같아요. pioneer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뭐 회사가 굉장히 바쁜 것 같아요. 예, 바쁘고, 아, 뭐 바쁘게, 예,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비록 그렇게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지는 않습니다, 않습니다만은, 예, 굉장히, 예, 연구 기업다운, 연구 그 중심의 기업다운 면모인 것 같아요. 홈페이지만 <laughs> 들어가 봐도 이 홈페이지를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예, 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회사를 홍보하거나 알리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laughs> 바빠요. 그만큼 일이 바쁘다는 얘기예요. 이 좋은 현상입니다. 좋은 현상이에요. 에, 우리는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다. 수십 년 전부터 해오던 일을 그냥 지금도 바쁘게 계속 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데, 에, 외적인 것을 꾸미거나 홍보를 하거나 어필을 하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럴 시간도 없고 인력도 없는 것 같아요. 좋은 현상입니다. 연구기업은 연구를 해야죠. 그래서 성과를 내는 게, 에, 가장, 에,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들어가 보면은 뭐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여기 보면은 뭐 회사 소개 나오고요. 예, 사업 분야, 사업 분야 이렇게 나오고, 예, 사업 분야, 예, 예, 사업 분야 쭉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분자진단, 예, 분자진단이죠. 예, 현재는 예, 캐시카우입니다. 가장 큰 캐시카우죠. 예, 분자진단 분야, 잔뼈가 굵은 바이오니아. 그 다음에 최근에 부각되는 거는 어, 지금 차트가 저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무래도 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분자진단, 이 캐시카우 쪽도 굉장히 돈이 잘 들어오고, 어, 뭡니까? 어, 향후 전망이 되는 분야는, 예, 큰 돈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 분야는 신약 개발이겠죠. 신약 개발. 이제 바이오니아는 더 이상 진단키트만 만드는 기업이 아닌 것 같아요. 신약 기업으로, 어, 발빠르게 발돋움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에서 굉장히 큰 기대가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에 널리 안 알려졌는데 알게 모르게, 예, 그렇죠. 어, 이제 신약 개발 기업으로서 면모를 갖춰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회사 원래 잘하는 거는 보시다시피 분자진단이기 때문에, 그렇죠. 미세한 세계, 디엔에이, 알엔에이 세계를 들여다보고 그걸 기반해 가지고, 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진단 시약이라든가 진단 장치를, 에, 특화된 기업이죠. 그쪽에. 근데 이제 이러한 노하우를 기반해 가지고 뭐 신약 개발을 하는지 아니면 원래부터 신약 개발을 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서서히 부각이 되는 부분은 다름 아닌 신약 개발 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차세대 신약 개발 기술로 부각되고 있는 알엔에이아이, 알엔에이 interference 이렇게 돼 있네요. 를 기반으로 신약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알엔에이아이는 질병을 일으키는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사전에 차단하기 때문에 중증 만성질환 및 희귀질환의 새로운 치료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어, 검색, 검색을 해보시기 바라고, 여기 나오네요. 바이오니아의 SAMiRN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어렵습니다. 말이. 예, 굉장히 어려운 말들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것은 단일 분자 나노 입자형 알엔에이 I 신약 기술로 국내를 비롯해 미국, 유럽, 일본, 중국의 원천 특허로 등록되어 있다. 이게 잘 보세요, 여러분요. 예, 이 용어도 굉장히, 예, 철자도 어려운 SAMiRNA. 예, 요걸 한번 잘, 예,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자, 다양한 전임상을 통해서 효능과 독성 및 부작용이 없음이 검증된 안정적인 플랫폼 기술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많은데, 특발성 폐섬유화증 치료제, 고형암 치료제, 비대 흉터 치료제, 탈모 방지제 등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갑작스럽게 바이오니아를 이렇게, 어, 어, 특집 형태로, 예, 전면에 내세워서 이렇게, 예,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이 영상을 찍기 전까지 지금 유튜브에서, 어, 동영상을 하나 보고 있었습니다. 동영상 하나 보고 있었는데 그 제목이 케이비에스 다큐에 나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얼마 전에 공개가 됐습니다. 이십일 시간 전에 최초 공개됐네요. 자, 유튜브 채널에 보면 케이비에스 다큐라고 나옵니다. 어, 거기 들어가 보면 팔백 조 블루오션 세계 신약 전쟁 이래가지고, 어, 세계를 뒤흔든 블록버스터 신약 타미플루 개발 스토리부터 대한민국 신약 경쟁 현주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제가 팔백 조 블루오션 세계 신약 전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십 년 전에 이천십 년 일월 삼십일일 날 방송됐던 내용인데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저도 몰랐고요. 어, 뭐 그렇죠. 제, 저 같은 뭐 비전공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만은. 자, 이 타미플루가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 중심에 이제 그 한국 사람 있죠. 한국 분이 계시죠. 김정은 박사라고 하시는 분. 그렇죠. 이분이 계시죠. 부사장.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이 타미플루를 개발하는 스토리가 나오는데 이 한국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원, 화학자 두 사람과, 예, 두 사람 인력으로 이 타미플루를 개발하게 되는데, 길리어드죠, 길리어드. 예, 그래가지고 세계적인 기업이 돼버렸죠. 세계적인 기업이 돼버렸는데, 예, 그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 말씀 가운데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 신약 개발을, 예, 신약 개발의 성공을 좌우하는, 예, 핵심 키워드가 거기 하나 나와요. 예, 뭐냐? 성공의 핵심 키워드가 이 타미플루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 이유가 나옵니다. 예, 후발주자였음에도 세계 이 위 업체와 대기업이죠. 경쟁을 해서 이길 수밖에 없었던 이 원천 경쟁 요소가 나옵니다. 핵심 경쟁 요소 뭐냐? 여기 나옵니다. 지금 보세요. 예, 바이오니아의 SAMiRNA 기술 가운데 핵심 보-, 보면은, 자, 전임상을 통해 뭐가 증명이 됐느냐, 검증이 됐느냐, 예, 독성 및 부작용이 없음이 검증됐다. 안정적인 플랫폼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타미플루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거다. 독성이 없다. 독성이. 독성이 없다는 말은요, 에프디에이에서 이견을 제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빠르게 신약으로 탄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핵심 경쟁 요소가 바로 그겁니다. 예? 예, 수많은, 수많은 신약 후보 물질들이 왜 임상을 통과하지 못하고, 예, 계속 늦춰지느냐? 이 독성 때문이죠. 독성. 그런데 이 타미플루의 원천 그 물질이, 예, 독성이 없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년 만에 신약이 나온 거예요. 이 년 만에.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어떻게 이 년 만에 항바이러스제가 나옵니까? 그것도 전임미답의 미개척지 아닙니까? 미개척 분야 아닙니까? 항바이러스 분야는. 타미플루가 그걸 해낸 거죠. 예, 물론 이 두 명의 연구원으로 구성된 이 화학자가 아, 이 물질을 찾아내는데 그만큼 열정과, 그렇죠, 피땀을 흘린 것이죠. 그 결과인데, 중요한 거는 아, 어떻게 보면은 참 여러 가지가 맞아떨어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무독성이다. 이분이 직접 그런 얘기를 합니다. 들어가서 보세요. 독성이 없다 보니까 빠르게 신약으로 허가가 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니아의 SAMiRNA 요 기술에 우리가 조금 초점을 맞춰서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물론 이 바이오니아의 차트는 가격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작 단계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요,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검색을 해봤는데 독성이 없는 무독성 어떤 그 뭐랄까요, 어, 신약 파이프라인이 뭐가 있는가를 검색을 해봤는데 잘 스캔이 안 되더구만요. 그래가지고 어, 생뚱맞게 예, 이 무독성, 독성이 없는 신약 물질을, 후보 물질을 검색을 하다 보니까 바이오니아가 제일 먼저 떴습니다. <laughs> 그래서 바이오, 바이오니아는 최근에 제가 상단으로 올려놓고 관심을 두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 이러면서 들어가 봤더니 아, 아까 봤던 유튜브 십 년 전에 찍혔던 케이비에스 다큐의 유튜브 영상, 아, 길리어드 부사장이셨던 김정민 박사, 그분의 핵심 키워드 무독성, 독성이 없어야 된다는 것과 이 바이오니아의 요거죠. 예, 요 기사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예, SAMiRNA 이 독성 없는 기술을 확보했다는 이 기사를 보고 예, 매치가 딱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목소리가 들떠 있습니다. 오랜만에. 자, 그래서 어, 한국의 이 기업들이 한국의 이 좋은 그 바이오 어, 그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많은 기업들이 사실상 아직까지도 어때요? 셀트리온 같은 거대 기업 제외하고, 그렇죠. 어, 뭔가 이 원천 예, 기술로, 어, 자기들의 기술로 만들어낸 예, 아직까지도 블록버스터급 신약이 사실 전무합니다. 예, 그 가장 발목을 잡는 게 바로 뭐냐? 임상 단계에서 부작용이죠. 독성입니다. 독성. 그래서 어, 현재 이 시장에서 어, 이러한 어떤 성격의 기술이나 어, 원천 기술이나 특허 혹은 뭐 물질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을 추려가지고요, 우리가 따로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저도 한번 그 작업에 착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천일 년이네요. 어, 십구 년, 이십, 이십 년 전부터 예, 이 에스아이알엔에이를 연구했네요. 그랬죠. 바이오니아는. 예, 그때부터 연구를 해왔어요. 오래됐습니다. 이십 년 짬밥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오래전부터 해당 분야를 연구해왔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기술을 기반해 가지고 신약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알엔에이 치료제는 제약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다, 바꾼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한민국 일 세대 바이오 벤처기업 바이오니아의 박한우 대표. 어, 제약의 패러다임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고 있다. 알엔에이 치료제의 등장에 대해서 이같이 평가했다. 이렇게 나오네. 그렇죠. 예, 그리고 최근에 또 화두가 되고 있는 코비드 나인틴의 에, 뭐죠? 백신도 어, 뭘 개발합니까? 알엔에이 기반입니다. 희한하죠? 메신저 알엔에이 기반이죠. 엠알엔에이. 그래서 지금 관련 기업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아까 보셨다시피 이연제약 같은 기업들요. 아이젠 뭐 이런 기업들요. 자, 그래서 이 알엔에이 치료제가 어, 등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 신약계, 에, 제약, 이 신약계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답니다. 그 중심에 한국에는 이러한 바이오니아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일 세대 바이오벤처들. 이제 뭔가 때가 무르익고 있다. 그래서 이 알엔에이 치료제의 가장 장점은 뭐냐? 바로 무독성이다. 독성. 독성이 없다는 것이죠. 독성이. 예, 여기 나오기는 그렇죠. 독성 없는 단일 물질. 에스에이엠아이알엔에이. 아, 어렵, 어렵습니다. 발음이 어려워요. SAMiRNA, SAMiRNA. 자, 아무튼, 예, 이 바이오니아는 이천구 년부터 이거를 개발을 해요. 이천구 년에 개발을 마쳤다고 하네요. 예, 체내 면역 체계를 자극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다. 다시 말해 부작용이나 독성이 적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현재 이런 신약 물질 치료제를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개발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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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나인, 예, 예, 코비드 나인틴의 후, 후유증 중 하나로 폐섬유화증이 보고가 되고 있는데, 예, 이 치료제가 도움이 될 수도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다음에 네, 이런 뭐 기술적인 용어들이 나오네요. 뇌질환 치료제도 이용을 할 수 있고, 예, 비비비, 예, 뇌질환 치료제도 이용할 수 있다. 아, 뇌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비비비죠. 비비비, 혈뇌 장벽이죠. 이걸 통과할 수, 이, 통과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근데, 예, 바이오니아 이 기술은, 예, 예, 도움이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에스아이알엔에이로 콜레스테롤 저하제를 만든, 예, 미국, 어, 더 메디슨스 컴퍼니라는 제약업체를 예, 굴지의 노바티스가 대기업이죠. 지난해 구십칠억 달러, 십일조 오천억 원에 인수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미국 그 전세계적인 글로벌 빅파마들이 예, 에스아이알엔에이, 알엔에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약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을, 에, 이미 예, 엠앤에이 하고 있다. 먹어 삼키고 있다. 그렇죠? 그만큼 이 알엔에이 치료제 시장이 굉장히 예, 전망이 밝다는 반증입니다. 돈 냄새를 맡았어요. 빅파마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국내 이러한 일 세대 바이오 벤처 중에서 이렇게 오랜 업력을 가지고 있고 이제 신약 그 파이프라인을 임상 단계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바이오니아 같은 기업이 있다는 것은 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볼 때 지금 굉장한 좋은 찬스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오늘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은 바이오니아, 바이오니아 이 코스닥 등록되어 있는 기업에 포커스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어, 이쪽 그 어, 알엔에이 관련 연구 벤처들을 쭉 추려가지고 다음 기회에 한번 또 어, 계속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비오곤의 종가선 차트 영상이었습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